천구백육십오 년 한 소녀가 있습니다. 무서움에 교실로 들어온 소녀. 사실 이 소녀는 학교 폭력의 주범이었습니다.
いっぺん死んでみる？
그 모습을 지켜보는 폭행당했던 소녀.
地獄送りは果たされた。
그 후 시간이 흘러 소녀는 나이가 들고 아들은 기자로 그녀한테 들은 지옥소녀에 대해 조사를 합니다. 그리고 아들 쿠도가 음료수를 사러 간 사이 병이 악화되고 지옥소녀를 보며 죽습니다. 이 이야기를 기사로 쓰고 내보낸 쿠도.
午前れいじに地獄通信ってサイトにアクセスし、うん、なんか昔は新聞の求人広告で電話で依頼した。
確かに。
あと地獄送り依頼した人も死んだら地獄に落ちるって。
何それ。私パー
가수 마키의 공연을 보러 온 미호. 그곳에서 하루카를 만나게 됩니다. 공연이 끝난 후 즐겁게 대화하는 둘.
ねえマキ、一緒にお茶しない？なわけないじゃん。
いい声してるね。
え？
마키의 오디션을 제안받은 하루카.
手まだ震えてる。
둘은 함께 공연을 즐기며 절친이 됩니다. 그때 갑자기 난입해 아이돌 사나에를 칼로 공격하는 남자. 그곳에 있던 쿠도가 남자를 말립니다.
あの、大丈夫ですか？
ああ。
地獄通信の記事書いた人？
おお、あれ読んだんだ。
はい。
미호에게 자신의 명함을 주는 쿠도. 집에 온 사나에, 하지만 얼굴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검색으로 범인을 알아냈습니다. 우연히 쿠도의 지옥통신 접속 방법을 본 사나에. 한번 따라해봅니다. 범인의 이름을 적는 그녀.
あなたがこの赤い紐を解けば、私との契約は成立する。あなたも死んだ後で地獄に落ちる。永遠に。
사나에의 연락을 받고 온 쿠도.
工藤さん、呪いの契約の瞬間見せてあげる。
おいおいおい、やめろって。永遠に地獄だぞ、永遠にだぞ。
지금도 지옥이라는 말과 함께 끈을 풀어버리는 그녀.
いっぺん死んでみる？
長岡容疑者の姿がなかったということです。
すいません。
범인이 실종되고 탈옥했다고 생각하는 경찰들. 그의 엄마가 미안함에 사과를 하러 왔습니다.
二人で話させて。すぐ済むから。本当のこと言いますね。復讐したんです。地獄通信。じゃあ、お帰りください。
마키의 도움으로 다시 노래를 하게 된 사나에. 하지만 그녀가 노래를 하려는 순간
あなたを地獄へ流すように依頼されたの。長岡拓郎の母。いっぺん死んでみる。今は嫌。もっと歌わせて。
早苗、早苗。
흔적도 없이 사라진 사나에. 쿠도는 지옥소녀의 짓이라는 걸 직감하고 유력한 의뢰인 범인의 엄마를 쫓습니다. 사나에의 부모에게 자신이 지옥통신으로 죽였다고 말하는 여자. 그러면서 자신을 죽이라고 합니다.
私も地獄に落ちれば拓郎に会えるかもしれない。
哀れな人ですよ。
자신을 동정하는 것에 화가 난 여자는 그 자리에서 자살을 합니다. 그 시각 오디션을 보러 온 하루카와 기다리고 있는 미호.
純度を高めてもらわないとな。
합격한 하루카에게 의문의 약을 주는 마키.
ごめんね、待たせちゃって。
うん、大丈夫。
もう話したか？
え、何？
今後ははるかに一切接触するな。
ごめんね。
하루카의 집을 찾아간 미호.
すいません。おかしいよ。お母さん殴ってんの？
私は前からババアのことなんかボコボコにやってきたんだよ。もうマキのライブ来んなよ。
쿠도에게 연락하고 도움을 요청하러 간 미호.
マキってのは結構危ないやつらしいぞ。周囲の人間に薬物与えて洗脳じみた真似してんだってよ。
이 둘은 하루카를 납치하는데 성공합니다. 약에 대한 설명과 녹음 파일을 들려주는 쿠도.
二人の会話。
俺が手を挙げる。
はるかさんを神に捧げます。
そして純度の低いものが排除される世界が来る。
使命を果たします。
하루카를 죽여 신을 부르려는 정신나간 놈인 걸 알려줍니다. 그녀의 가방에 몰래 녹음기를 넣고 따라온 쿠도.
私が生贄になることとか、私が知らないって思い込んでた。
愚かな男だね。純度の低いやつは俺たちの考えに思い至らないんだよ。
결국 쿠도는 마키에게 죽음을 당합니다.
警視庁の調べによりますと、遺体で見つかったのは工藤仁さんよんじゅうさんさいだということです。死因は失血死とみられています。
하루카는 그만두지 않고 노래를 한다는 것을 알게 된 미호. 그녀는 지옥통신에 접속을 합니다. 그리고 하루카의 공연 당일 지옥 소녀를 부르는 미호. 마키가 하루카를 제물로 바치며 신을 부릅니다.
よくぞおいでくださいました。
いっぺん死んでみる？
그렇게 하루카 대신 재물의 판에 깔리는 마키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애니 원작의 킬링타임용 영화였습니다.
大丈夫？ごめんね。